그럼 살짝 이쪽으로 틀어서 이렇게 가면은 맵 중앙이라는 건데. 이쪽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쪽으로 하면 맵 중앙이야. 저 점선이 자주 나와야 되는데, 아, 나 자주 안 나온다는 게 문제야. 일단 맵 중앙으로 갑시다. 그럼 길이 나올 거야. 안 뛰는 게 좋다고요? 왜요? 뛰면 얘가 스스로 휜다고요? 진짜요? 아니는데? 여봐, 일자로 잘 가고 있잖아. 조금 더 이쪽으로 틀어야겠다. 약간만 이쪽으로. 잘 가고 있는데? 이건 나무 때문에 휘어진, 어, 그, 그러네? 나무 없는데도 휘네. 얘도 뛰어. 이쪽이야, 이쪽. 안 뛰면 오래 걸리잖아. 그 걸어서 언제가 답답하게. 좀 휘어지더라도 내가 보정하면서 가야지. 아까 꽃 하나 지나가긴 했는데 그냥 가요. 뭐야, 중앙 지나왔는데. 거의 일자로 오, 오긴 해서 주-, 중앙을 지나왔는데 길이 없어. 방금 중앙 지나왔는데 <laughs> 길이 없어. 방향은 맞게 왔는데 길이 없어. 난 중앙을 가로질러서 있을 줄 알았어. 남북 방향으로 오솔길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.
He brings a warning deep in your heart, then sings and twirling demons of dark.
꽃이나 드십시다, 꽃이나. 이쪽에 하나 있었, 아, 두 개, 두 개 있나? 저기 뭐 하나 반짝였고, 저기도 반짝였고. 어, 또 무슨 특별한 장소 나왔는데? 일단 꽃부터 먹고. 드세요. 그다음 이쪽에 뭐가 있었지? 저거 뭐야?
이게 뭡니까? 뭐, 벙커 입구야? 뭐야 이거? 어머, 병 하나 떨어져 있다. 주워. 조사를 하든가 죽든가. 왜 떨구는 거야? 되지도 않는 거. 이게 뭐 하는 장소지? 진짜 벙커인가? 올라가. 안 되네. 아우, 또 꼈어. 야, 떨어져서 돌아. 입구 쪽에 가서 한번 조사. 조사, 조사, 조사. 안 되네. 피아노 치는 장녀요? 글쎄요, 피아노 치는 장녀가 누군지 모르는데요. 예, 피아노 장소가 나오긴 했어요. 근데 거기다 안 쳤는데, 그냥 피아노 의자에 앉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던데, 앉기만 하고. 의자에는 앉았는데 뭘 안 했어요, 거기서. 가만히 있었는데 계속. 그냥 쳐야 돼요 그러는데 그냥 앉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됐다니까요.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가 한참 있다 그냥 일어나던데. 내가 뭐 눌러도 반응도 없고.
뭐 어쨌든 나중에 더 찾게 되면 다시 해보죠. 일단은 엔딩이 중요한 게 아니고 꽃을 먹어야 돼. 엔딩 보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. 저는 다른 거 뭐 구해놓은, 구현해놓은 거 있나 그런 거 찾는 게 목적이에요. 일단은. 이거 어디야? 이 지역을 많이 못 뒤졌구나. 전체 맵에서 여섯, 여섯 시 방향. 여기 좀 빙글빙글 돌아야겠다. 여기 어디 꽃이 있었는데? 내 피아노 치는 장소가 어디였지? 맵에서? 일곱 시 방향이었나? 맵이 한번 떠야 찾아갈 텐데. 안 뜨면 못 찾아가는데. 아, 진짜 맵 보는 키는 없는 건가? 그냥 뛰다 보면 랜덤하게 맵이 나오긴 하던데. 아, 맵이라기보다 내 발자국 위치지. 여기서 어, 잠깐만. 지금 이쪽 방향이면 저쪽. 저쪽으로 가야 일곱 시 방향이야. 저쪽. 쭉 가보자. 피아노가 나오나 안 나오나. 저건가? 호숫가 같은데 또 뜨거운 물 그거. 차가운 공기. 달리기 또 안 되고요. 맞네, 거기네. 어쨌든 방향은 맞아. 저쪽이야. 뭔가 있어. 일곱 시 방향에 왔다 갔다 한 게 좀 있으니까. 아니면 아홉 시로 가야 되고, 아홉 시에도 뭔가 왔다 갔다 한 흔적이 있으니까.
아우, 좀 뛰어. 아줌마 뛰어요. 또 톱질 소리 나고요. 왜 달리지 못합니까? 맵 한번 나와주시죠. 맵 한번 나와주세요. 맵이 안 나와. 이거 뭐야? 여기서 칼 뽑았었지? 그럼 피아노 이 근처에 있는 거 맞는데. 아, 방향, 방향 잃어버렸다. 이거 시야, 시점 고정돼서 방향 잊어, 잊어버렸어. 아, 이런 거지 같은. <laughs> 시야 고정 때문에 방향을 까먹다니. 저긴가, 저기? 저기? 빛나는데 저기? 아, 이거 뭐야. 허수아비잖아. 거, 거꾸로 뛰어왔나? 아, 그 나이프 먹은 데서 방향 잘못 잡은 것 같은데? 시점 고정되는 바람에. 아, 큰일났네. 아, 망할. 망할 진짜. 이거 어디야? 별 어디 있어, 별. 살짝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. 자, 근데 가로질러 온 게 아닌데 이게 맵 왼쪽 끝하고 오른쪽 끝하고 통하는 것 같은데? 방금 점선을 보니까 맵 왼쪽 끝으로 쭉, 아까 아홉 시 방향으로 쭉 나가면 그냥 세 시로 나오는 것 같아요. 맞죠? 그거죠? 아, 나이스.
몰라, 일로 계속 뛰어. 피아노 찾아야 돼. 나중 되면 헷갈리겠다, 내가 어디 있는지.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점선으로 꽉 찰 거 아니야, 지도 뜰 때마다. 점선으로 꽉 차 있으면은 마지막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모를 거 아니야. 내가 남에서 북으로 움직였는지 북에서 남으로 움직였는지 점선들이 다 겹쳐 있으면. 어? 그 전에 길을 찾아야 돼. 잠깐만, 이게 벙커 있었지? 기다려봐 봐봐. 가만히 있어도 점선 뜨나? 전체 맵에서 벙커가 어딘지 그것도 좀 알아두고 가고 싶은데. 에이, 그냥 가. 맵이 언제 나올 줄 알고. 아, 여기 뛸 때 얘가 이렇게 꺾이냐 안 꺾이냐 그걸 보면 안 되고, 저 멀리 모아 나무 하나를 기준 잡아서 뛰면 돼요. 그럼 얘가 약간 이렇게 꺾더라도 안 까먹습니다. 가던 방향은. 멀리 있는 나무 하나 딱 그거, 그것만 보고 달리면. 이쪽이 아닌데 일로 꺾어야 되는데 그럼? 저기 저기. 예, 쿵쾅쿵쾅 하면 거의 다 온 거 아니야? 아, 저기 있다. 오케이, 찾았다. 어. 아, 아홉 시였구나. 일곱 시가 아니고 아홉 시였네. 어, 왜 피아노 치고 있어? 아까는 쟤 저기 등에 기대 있었는데, 이 여자. 아, 나 오자마자 또 다시 가네. 자, 앉아서 액션 버튼을 눌러볼게요. 치세요.
쉬고 있는 거야? 소리가 왜 이래? 됐다, 됐다. 아까도 앉아서 멍하니 있었거든요, 아까도. 근데 지금은 뭐 다르네요, 아까랑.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길이 없다. 웨하스나 하나 까먹자. 아이고 씨. 또 버려진 거야? 뭐만 하면 버려져요. 네, 원래 그 빨간 망토 그게 잔혹동화잖아요. 원작 자체가. 그러니까 끝이 안 좋겠죠 뭐. 가볼까? 야, 이거 어, 졸라 맛있다 이거. 우리나라 웨하스랑 질이 다른데 이거? 그 웨하스 사이사이에 그 바닐라 크림 그런 거 발라져, 발려져 있잖아요. 근데 그거, 그거 질이 달라. 우리나라 건 되게 건조한 느낌이잖아. 근데 이거는 엄청 촉촉해. 그 바닐라 크림이 되게 촉촉해. 되게 달어. 그리고 건조한 느낌이 아니야. 어, 진짜 맛있다 이거. 맛의 신세계인데? 약간 고소한 맛도 있어. 땅콩 버터처럼. 음, 좋다.
어, 맛있다 이거. 오 킬로그램 살 걸 그랬나? 아, 오 킬로그램란다. 십 킬로그램 살 걸 그랬나? 십 킬로그램? 오 킬로그램 샀는데. 어쨌든 만 원 정도에 오 킬로그램예요. 엄청 많이 주는 거죠? 만 원에 오 킬로그램면. 로딩. 응? 얘는 또 색깔이 다르네. 칼 가는 소리? 할머니 칼 가나? 얘는 녹색 계열로 나오네. 이게 가는 게 좀 답답하잖아요. 제가 늦게 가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얘가 조금씩 행동을 하는 거예요, 그냥. 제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닙니다, 이게 지금. 지멋, 지멋대로 가는 거예요. 답답해 보여도. <laughs> 바닥에 이거 뭐야? 이거 다 피해서 걸어가는 거야? 깨질 거 같은데. 아, 스칼렛이 장녀예요? 그럼 제 오른쪽 끝에 그 나이 들고 못돼 보이는 여자는 일곱 명이라고요? 여섯 명이 아니고? 어, 아까 고를 때 여섯 명 있던데? 한 명은 누구야, 그럼? 여섯 명 있었는데? 예, 여섯 명 있었어요. 어린애 두 명, 청소년 두 명, 어른 두 명 이렇게 있었는데. 그리고 숲에 있는데, 숲에 그 하얀 옷 입은 애 걔 말하는 거예요? 걔까지 치면 일곱 명이고, 걔는 못 고르잖아. 아, 맨 마지막에 골라줘요? 그렇구나. 빨리 가자. 뭐 온천이야 뭐야 이거는.
대체 뭔 내용인지 알 수가 없다. 어? 또 쳐맞았네. 항상 마지막은 쳐맞는구만. 또 늑대로 변장한 할머니가 나 때렸겠지? 아니 아니 할머니로 변장한 늑대가 나 때렸겠지? 열두 개 중에 세 개밖에 못 찾았어? 와, 나이씨. 뭐 저거 연동되는 거니까 상관없고. 내가 늑대 만났었다고? 그럼 아까 그 피아노 칠 때 거기 있던 여자가 늑대인가요? 누가 늑대인 거야? 이번엔 삼 점 오 킬로미터다. 많이 움직였다. 그럼 늑대를 안 만나고도 엔딩을 볼 수 있다 이건가요? 늑대 안 만나고도? 예, 굳이 구별을 yes로 구별해 놓은 거면? 근데 피아노 치는데 가면은 걔 나오잖아. 그 까만 옷, 까만 옷 입은 여자 나오는데 무조건. 안 나오는 방법이 있나? 미션 실패라고요? 야, 이번에는 그냥 길대로 가자. 주변 돌지 말고 길 따라서 쭉 가볼게요. 그냥 오솔길 따라서. 카르멘. 카르멘으로 갑시다. 애들은 제일 나중에 해야지. 빨간 망토 원래 원작 주인공도 애니까 애들을 가장 나중에 할게요. 스킵 스킵. 야, 그냥, 그냥 해. 야, 너는 딴 거 없고 그냥 가자. 길 따라서 쭉 가보자. 어떻게 되나. 엉덩이 왜 이렇게 실룩실룩대? 어깨를 더 실룩대나? 이제 아무것도 안 낚일 거야. 그냥 갈 거야.
그럼 아까 그 바퀴 없던 머슬카가 카르멘 친 그 차인가? 아, 카르멘이란다. 루비. 아님 말고요. 설마 벌써 다 왔나? 아니지? 설마 이쪽으로 가는 것도 끝이 없나? 뒤로 가는 것도 끝 없더만. 오솔길도 끝이 없나? 아, 왔다 왔다 왔다. 금방 오네. 자, 한눈 안 팔고 왔습니다, 할머니. 할머니, 늑대한테 아직 안 죽어 있겠지? 빨리 왔으니까? <laughs> 어, 정상 같다. 분위기가 정상 같아. 빨리 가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잠깐만, 칼이 여기 왜 있어? 아, 불안한데, 이거? 집이 뭐 미로야. 집이 얼마나 큰 거야? 너 어디로 가는 거야? 안 보여. 어디 가긴 가는 거야? 집 엄청 크네. 할머니는 갑부였다. 잘 보여서 상속받아야지. 할머니 어디 간 거야? 어, 늑대. 아, 저 할머니 얼굴이 저렇게 생겼구나. 아까 피아노 치는데 옆에서 봤던 그 얼굴, 꽃밭에서. 저 얼굴이었네.
이백육십칠 미터. Fail이야? Rank D. 왜 이게 제일 행복한 거잖아. 할머니랑 같이 누워있는데. 어, 해피엔딩 아니야 이거? 왜 이게 fail이야? 뭐 안 좋은 엔딩을 봐야 성공이야? 이거 제작자가 잔인하구만. 응? 아마 제작자가 성격이 뒤-, 뒤틀렸을 거야. 꼭 애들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여야겠어? 자, 다시 갑시다 그럼. 아, 작가가 너 죽으래. 나 살려주고 싶은데 작가가 죽으래. 어쩔 수 없어. 죽어야겠어. Skip.